<clears throat> 만성 콩팥병 환자의 변비약은, 자, 그 이전에 <clears throat> 질문할 것은 투석을 시작한 지 최소 3개월 이상이 지나서 마음에 적응이 됐나? 일상생활에서 어지럽거나 호흡이 혹은 혈압이 너무 높아 투석한 날에 힘든다. 체중 증가. 각자의 운동 능력과 질병 상태, 생활 환경이 다른 만큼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꾸준한 운동의 계획을 세워서 <clears throat> 몸의 활성 기능을 높이자 이 말이죠. 변비약도 먹는 순서가 있다. 만성 콩팥병 환자, 특히 투석 환자는 변비가 흔하고 심하다. 식이섬유 섭취가 부족하고 물도 마음껏 못 마시고 식사량도 많지 않고 신체 활동도 모자라고 스트레스에 많이 시달린다. 또한 변비를 유발하는 또 칼슘이나 철분을 함유한 약을 많이 먹고 따라서 필요한 경우에 변비약을 먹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마그네슘 성분을 피하고 장기간 투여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 영양이 고갈이 될 수밖에 없겠지요. 특발성 부종 환자에게는 안정하고 누워서 쉬도록 압박 스타킹 착용을 권한다. 식사는 싱겁게 하도록 하되 금식과 폭식을 반복하지 않고 규칙적으로 하도록 한다. 만약에 이뇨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중단해야 하고 구토 또는 설사제 복용도 끊어야 한다. 주기적으로 부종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월경 전에 나타나는 부종이 대표적이다. 월경 전에 손과 얼굴, 몸이 붓고 체중이 증가하며 월경이 시작되면서 부종이 소실된다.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에 의해서 수분 및 염분이 일시적으로 저류되어서 일어나는 현상이다. 배란기 부종도 있는데 이는 말 그대로 배란기에만 몸이 붓고 체중이 증가하는 것이다. 약물이 부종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흔히 부종을 일으키는 약으로는 진통제, 피임약, 혈압약, 스테로이드 등이 있다. 이러한 약을 먹고 있다면은 약이 부종의 원인은 아닌지 그 관련성을 잘 따져봐야 한다. 이뇨제의 정체는, 이뇨제는 콩팥의 세관에 작용하는 약이다.
더구나 말기 신부전 환자에게는 말초신경병증이 흔하게 합병되므로 근위축이 잘 발생할 수 있고, 비타민 D의 결핍, 부갑상샘 기능 항진증, 카르니틴 부족에 의한 근병증도 잘 발생한다. 근감소증을 예방하려면 지속적이고 규칙적인 근력 운동을 하고 근육 생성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인 육류 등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다. 운동은 근력 운동과 함께 유산소 운동을 적절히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유산소 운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되고 단백질 섭취량은 이렇게 콩팥 운동에 대해서는 어떤 것이 있나? 몸이 약하거나 할 때에 낙상 골절을 생각해야 되니까요. 특발성 부종, 얼굴이 푸석푸석한데 이상이 없다면은 왜 자꾸 부을까? 부종은 여러 질환에 의해서 증상이다. 부종을 일으키는 3대 질환은 콩팥 증후군이 있다. 질환이 배터리가 다 되네요. 조절 안 했나? 이 배터리가 아이고, 잘 빠질까? 부종은 여러 질환에 의해서 발생하는 증상인데, 부종을 일으키는 3대 질환은 콩팥 증후군, 만성 콩팥 질환, 울혈성 심부전 같은 심장질환, 간경화증 같은 간질환, 그 밖에 당뇨병성 갑상선 저하증, 정맥질환, 림프관 질환도 부종의 원인이다. 부종 환자에게서 이러한 질환이 발견되면 부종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때 의사에게 <clears throat> 역할을 하는 것이 특발성 부종. 특발성 부종 환자는 대개 젊은 여성이나 중년 여성, 주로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손발 이럴 때에 만성 콩팥병과 근감소증은 피할 수 없는 건가? 국제적으로 통일된 노인의 연령 기준은 65세 이후인데요.
노인 근감소증은 근육량, 근력에 있어서 이렇게 근감소증이 생길 수 있다. 만성 콩팥병 없어도 야간 빈뇨는 올 수 있다. 대표적인 원인 질환으로 어르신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면 커진 전립선으로 요도 부위가 눌려서 방광에서 <clears throat> 소변이 시원하게 나가지 못한다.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소변 줄기가 약하고 힘이 없어지고, 그렇죠. 당뇨병 환자의 경우에 혈당 조절이 안 될 때도 야간 빈뇨가 오고, 혈당이 높으면 소변으로 당이 많이 빠져나가는데 이 과정에서 당이 물을 끌고 나가서 야간 빈뇨가 있다면 우선 원인 질환에 대해서 철저한 관리와 함께 생활 습관의 변화가 필요하고, 취침 전에 물을 많이 마시거나 알코올이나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면 도움이 되고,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면 <clears throat> 오히려 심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을 잘 마시고, 부종과 이뇨제. 다리가 많이 부었는데 당장 이뇨제를 먹어야 하나? 이뇨제? 부종은 몸이 부어있음을 의미하며 모세혈관 내에 체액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서 세포 사이에 간질 조직이 고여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야간 빈뇨는 정리를 하다 보니까 막 앞뒤 뒤죽박죽이 되어버렸네요. 야간 빈뇨는 밤에 화장실을 자주 들려야 되는데 콩팥 이상이 있을까? 설사 때문에 밤에 잠을 잘 못하고 화장실 왔다 갔다 한 경험이 몇 번 있을 것이다. 밤에 소변이 마려워서 화장실을 들락거리는 사람도 많다. 이것을 빈뇨라고 하는데요. 밤에는 농축된 소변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소변이 적게 만들어지는데, 그 조물주가 잠이 깨지 않도록 해서 이렇게 도와주는 것인데, 이거 빈뇨가 많다면 잠을 못 자겠죠. 나이가 60세가 넘어가면 밤에 소변을 농축하는 능력이 떨어진다. 이러한 이유로 60세가 넘으면 젊었을 때와 달리 밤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져서 밤에도 화장실을 자주 찾게 된다. 야간 빈뇨는 거동이 불편한 사람의 경우에 화장실을 오가는데 큰 불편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숙면을 할 수 없게 되므로 큰 괴로움을 준다. 그러나 밤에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간다면 단순히 정상적인 노화 과정에 따른 것만으로는 볼 수가 없다. 원인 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으며 만성 콩팥병, 전립선 비대증, 당뇨병 등이 주요 원인이다. 만성 콩팥병이 있으면 콩팥의 소변 농축력이 떨어지므로 밤에 소변이 마려워서 2에서 3회 화장실을 들락거리는 일이 다반사이다.
그러면은 혈액 검사를 통해서 혈청 크레아티닌이 상승하지 않았는지 소변 검사를 해서 도움을 받도록 해야 할 것이다. 크레아티닌이 그래서 빈뇨가 많을 수 있는 상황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성 콩팥병과 비타민 D는 어떻게 공급할까요? 체내 비타민 D 정상 수치는 30에서 100, 이 수치는 비타민 D 결핍 이유는 뭘까요? 햇빛 조사량 부족과 또 주요 원인은 또 흔히 매일 20분 정도 햇빛을 쬐면 비타민 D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하지만 꼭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햇볕 조사 당시에 처한 조건에 따라서 차이가 크기 때문에 특히 북위기 33도보다 북쪽에 있는 지역에서는 북위 33도보다 북쪽에 있는 지역에서는 겨울 동안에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이 필요하다. 만성 콩팥병 환자용 비타민은 시중에 두 가지 정도가 나와 있는데 여기에는 수용성 비타민 B, C만 들어있다. 티아민, 리보플라빈, 또 나이아신, 니코틴산, 피리독신, 판토텐산, 코발라민, 엽산, 비오틴 등 8종의 비타민 B 복합체와 비타민 C가 그것이다. 특히 콩팥병 환자용 비타민에는 엽산과 비타민 B12가 증량되어 있어 콩팥병 환자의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된다. 동맥경화증의 원인이 되는 고호모시스테인증을 치료하는 데는 엽산과 피리독신이 도움이 된다. <clears throat> 콩팥병 환자용 비타민에는 철분이 들어있지 않으므로 빈혈을 조혈 호르몬으로 치료할 때는 철분을 추가로 공급해야 한다. <clears throat> 이렇게 도움이 되도록 집필자가 이태원 교수가 경희대학 의과 대교수로서 이 책을 많이 연구를 하신 교수님이신데, 그러나 현대의학과 우리 또 대체의학적인 또 그걸 고려해야 될 것이 많이 있겠죠. 무기물에 의한 소변이 탁하게 보이는 경우에 소변에 산을 첨가하거나 인산염은 초산을 가하면 투명해진다. 병적인 혼탁뇨, 방광염 등 여러 감염증이 있을 때 보이는 혼탁뇨, 드물지만 소변이 우유처럼 뿌옇게 보이는 경우도 있다. 이를 유미뇨라고 한다. 음식물 내의 지방이 장관을 흡수돼서 또 이런 경우. 콩팥과 당뇨, 소변에 당이 나오지만 당뇨병은 아니라는데, 소변으로 당이 새어나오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혈당이 세관의 재흡수 기준보다 더 높은 경우에 그런 당뇨, 다른 하나는 콩팥의 세관 기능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 신성 당뇨, 그러니까 콩팥에 문제가 된 당뇨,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신성 당뇨. 일반적으로 뭐 사골 같은 거 한 번에 6시간 꺼내야 돼, 한 3번까지 우려내도록 권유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도움을 받는데, 인의 과다 섭취가 가장 문제가 되는 환자는 만성 콩팥병 환자, 만성 콩팥병 환자의 콩팥이 기능이 저하되면 인의 배설도 감소하는데 이로 인해서 고인산혈증이 발생하는 것이다. 이것이 시발점이고, 이것이 이렇게 되면 고인산혈증이 생기면 인산이 칼슘을 골대로 끌고 들어간다는 거죠. 인산이 칼슘을 혈청 칼슘이 떨어지고 활성형 비타민 D의 합성이 감소하고 종교는 부갑상샘 기능 항진이 생겨서 <clears throat> 뼈가 약하게 되고, 이러한 이유로 만성 콩팥병 환자의 식이요법에서 가장 강조되는 것 중 하나가 인 섭취의 제한이다. 인의 섭취 제한만으로 혈청 인 수치 조절에 한계가 있으므로 또 초산칼슘이 함유된 인결합체를 식후에 바로 복용하도록 처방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여기에 사골 국물도 포함이 된다. 사골 국물을 뼈 건강을 위한 목적으로 먹는 것은 과학적이지는 않지만 그렇게 현명한 선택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건 과학적이지는 않다. 콩팥병 환자용 비타민은 어떤 것이 있나요? 수용성 비타민, 특히 비타민 13가지 중에서 <clears throat> 혼탁뇨, 종류 뿌옇게 나오는 소변 왜 그럴까요? 소변이 뿌옇게 보이는 혼탁뇨는 적색뇨, 거품뇨와 함께 우리가 맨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그 것인데, 이게 인산, 요산, 수산과 같은 무기물이 소변으로 빠져나와서 그런 것이다. 이러한 무기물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먹은 뒤에 종종 경험할 수 있는데 일시적으로 그런 것이다. 세 가지 무기물 중에서 인산은 사골 국물이나 탄산음료에 많이 들어있는데 요산은 <clears throat> 퓨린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먹은 후에 많이 나온다. 요산은 퓨린의 대사산물이기 때문에 퓨린이 가장 많은 음식은 맥주, 또 고등어, 내장, 닭고기, 고기류의 중간 정도로 많다고 한다. 요산은 특히 즐겨 먹는 치맥, 치킨 이런데 또 수산은 또 시금치에 많다는 거죠. 인산, 요산, 수산은 모두 여러 결석의 주요 원인 물질이고 이 중에서 요산은 통풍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만성 콩팥병은 또 인과 칼슘, 뼈에 좋다는 사골 국물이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푹 구워서 먹는다는 것이. 무더위가 지나고 가을 기운이 완연해지면 따끈한 설렁탕이나 우거지탕이 생각나는데 곰탕집 창원에는 48시간 푹 꼬아낸 곰탕이라는 문구가 나오고 인터넷을 보면 사골을 푹 꼬아낸 국물이 단백질, 콜라겐, <clears throat> 콘드로이드, 황산, 칼슘, 마그네슘 등이 많아서 성장기 어린이와 노약자에게 좋은 영양 공급원이 되고 뼈 건강에도 좋다고 쓰인 글들이 많다. 그러나 사실 사골 국물로 영양 성분을 제대로 분석한 연구 보고는 드물다. 확실한 것은 사골 국물에 단백질이나 칼슘이 많은 것도 아닐 뿐더러 단백질이나 칼슘 공급에 또 사골 국물보다 더 좋은 식품들이 많다는 것이다. 또 한 가지, 사골은 오랜 시간 푹 우려내고 국물이 너무 연해지지만 않는다면 재탕, 삼탕, 사탕을 해서라도 여러 번 구워 먹는 것이 좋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많다. 그러나 이것도 잘못된 상식이다. 사골을 오래 자주 끓이면은 뼈에서 인이 많이 빠져나온다. 인이 많이 들어있는 사골 국물은 오히려 뼈에 나쁠 수가 있다. 인을 섭취하면은 음식물에 함유된 칼슘과 결합해서 불용성 화합물을 만들어서 변으로 배설시키기 때문이다. 즉 인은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는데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뼈에 있는 또 칼슘까지도 빼내버리니까 또 인과 칼슘의 관계는 견우와 직녀 관계로 비교할 수 있다. 서로 좋고 못 살 정도로 좋아해서 만나기만 하면은 또 다툰다는 거죠. 인이라는 것이 2019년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발암물질로 한 것이 라니티딘 위산 분비 억제제다. <clears throat> 위산 분비 억제제가 위산의 분비를 억제하는 제산제라면 분비되는 위산을 중화하는 약제는 위산 중화제라고 한다. 둘 다 속쓰림을 해결하는 주요 약제인데 과거의 필자가 전공의였을 시절에는 하얀 현탁액으로 위산 중화제를 많이 사용했다. 현재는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사 먹을 수 있는 약으로 분류되는데 위벽을 덮어서 속쓰림을 해결해 주는 약으로 현탁액은 알루미늄이나 또 마그네슘이다. 근데 알루미늄은 변비를, 그래서 변비가 생기는 거죠. 또 마그네슘은 설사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적절히 혼합한 약을 많이 쓴다. 어느 성분의 현탁액이건 만성 콩팥병 환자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다. 콩팥병은 이런 것들이 마그네슘, 알루미늄 이런 것이 만성 콩팥병 환자에게 그래서 콩팥이 망가진다라는 거죠. 알루미늄 성분의 위산 중화제는 장기 복용 시 만성 콩팥병 환자에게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다. 수년 알루미늄 포일에 고기를 구워 먹거나 알루미늄 냄비에 라면을 끓여 먹으면 알루미늄이 녹아나옴으로 건강에 좋지 않다는 보고도 있었다. 특히 염분이 많은 라면이나 김치찌개와 같은 산도가 높은 찌개를 또 양은 냄비에 끓여 먹을 때는 용기에서 알루미늄이 더 많이 녹아 나올 수 있다는 것이다. 이는 알루미늄과 건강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고 그 이후로 고기를 구워 먹을 때는 알루미늄 포일을 거의 사용하지 않게 되었다. 그런데 사실 일반인이라면 몸에 들어온 알루미늄이 소변을 통하여 대부분 건강한 사람은 배출된다는 거죠. 문제는 장기간 지속적으로 알루미늄에 노출되는 경우인데 특히 만성 콩팥병 환자라면 더 문제가 된다. 알루미늄은 현탁액을 장기간 먹으면 알루미늄 중독증에 걸리기 쉽고 과거의 알루미늄 현탁액은 제선 목적 외에 만성 콩팥병 환자에게 인결합제로 많이 쓰였다. 알루미늄은 음식물에 함유된 인과 결합하여 불용성 화합물을 만들어서 인이 흡수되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데 이때 문제는 속이 쓸 때 한두 번 먹고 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복용해야 한다는 점이다. 만성 콩팥병 환자의 경우에 알루미늄이 소변을 잘 배출되지 못하고 몸 안에 축적되기 쉬워서 장기 복용 시에는 알루미늄 중독증이 올 수 있다. 알루미늄 중독증은 알루미늄성 뇌증, 그리고 치매, 알루미늄성 골증, 골연화증 같은 뇌와 뼈에 심각한 이상을 초래하고 소구성 빈혈도 일으킨다. 이러한 이유로 알루미늄 현탁액은 만성 콩팥병 환자의 인조절 목적으로 사용되지는 않는다. 다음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위산 중화 현탁액에 함유된 마그네슘이다. 만성 콩팥병 환자가 마그네슘이 함유된 현탁액을 많이 먹으면 고마그네슘 혈증이 되고 이때 근육마비, 호흡 억제, 심한 급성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고, 요약하면은 만성 콩팥병 환자는 위산 중화 목적으로 사용하는 마그네슘이나 알루미늄이 된 것을 장기 복용은 적극으로 피해야 할 것이다. 적극적으로 피해야 할 것이다 라는 거네요. 만성 콩팥병 환자는 대부분 인결합제를 복용하지만 식품에 함유된 인 섭취도 줄여야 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육류, 종류, 또 유제품, 콩류, 견과류, 이런 탄산음료 이런 것들이 오히려 만성 콩팥병에는 우유나 요구르트, 두유와 함께 통밀빵이나 현미밥을 먹는 사람은 쉽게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만성 콩팥병과 제산제의 문제를 이렇게 다루었네요. 그래서 콩팥병과 인결합제, 탄산칼슘은 만성 콩팥병 환자에게 인결합제의 용도로 사용되고 콩팥병 환자에게 필연적으로 동반하는 고인산혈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목적으로 쓰는 것이다. 고인산혈증은 만성 콩팥병 환자에게 꼭 질환과 혈관 석회화를 일으키는 주범이 되고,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인의 배설이 감소해서 혈중 인의 농도가 증가하는데, 증가한 혈중 인이 칼슘과 결합해서 저칼슘 혈증이 생기고 비타민 D 합성도 저하되고 부갑상샘 기능 항진을 초래하고 결과로 뼈가 약해지고 혈관에는 칼슘 침착해서 혈관 석회화를 일으키게 되고 참 부작용이 많군요. 이렇게 횡문근 융해증을 무섭다고 하는 이유는 급성 콩팥 세 문제가 오고 종종 이렇게 입원이 오면은 <clears throat> 호전되는 경우는 또 푹 쉬어야 된다. 혈중 미오글로빈 수치나 근육세포 내 효소 수치가 떨어지면서 소변 색깔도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푹 쉬면은, 이 밖에 <clears throat> 횡문근 융해증을 일으키는 원인은 다양한데 그중 하나가 스타틴 계열의 고지혈증 치료제, 고지혈증을 치료하려고 본약제를 복용한 후에 특별한 이유 없이 위와 같은 이런 횡문근 융해증이 소견을 보일 때 이를 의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복용을 중단해야 할 것이다. 그럴 때는 사구체 신염은 어떻게 발생하고 진행되는가? 사구체 신염.
걸러내는데 IgA 신증과 같이 사구체 신염은 면역학적인 염증 질환이다. 면역 조절 장애가 근본적인 원인이 된다는 거죠. 면역의 장애가, 면역과 염증 그리고 경화증의 일련의 과정은 일회성 면역물질 공격으로 일어나기도 하지만은 대부분의 만성적인 사구체 질환에서는 이러한 면역 염증 반응이 지속적 또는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면역이 계속해서 그렇게 되면 문제가 될 수 있다.